안녕하세요. 주연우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컨텐츠는 노래 연습 어떻게 하는지 대략적인 제 노하우를 오늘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제가 생각하는 노래를 잘하려는 그런 방법 두 가지가 있죠. 많이 들어야 돼요. 많이 들어야 되고 많이 불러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아, 너무 뻔한 얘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건데 맞아요. 뻔한 얘기고요. 많이 듣고 많이 부르고 이제 부족함을 느끼겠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필요한 연습 방법들을 조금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준비물이 있어요. 삼색 볼펜, 형광펜, 악보. 악보는 악보 사이트에서 돈 주고 사셔야 됩니다. 저작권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대략적으로 악보 보는 법부터 제가 조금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이렇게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다 까매요. 까맣고 하얗잖아요. 그래서 색깔펜을 많이 써요. 검은색 볼펜보다도. 악보를 보시면은 왼쪽 상단에 이 사분음표랑 이 숫자 적힌 거 있죠? 이게 뭐냐면은 비피엠이에요. 비피엠. 비피엠은 beats per minute. 그러니까 분당 박자입니다. 분당 박자. 그래서 일 분에 한 박이 육십여덟 번 나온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숫자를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데 숫자가 낮아질수록 느리고 숫자가 높아질수록 빠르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본적인 거 여러분들 뭐 악상 기호 아시면 좋으니까. 이거 높은 음자리표고요. 이거는 조성을 나타내는 조표고요. 요거 C처럼 생긴 거는 이거 사분의 사 박자예요. 자, 그래서 이제 노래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노래 연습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노래를 잘하려면은 여러분 호흡이 되게 중요합니다. 숨 쉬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호흡법, 복식호흡, 횡격막 호흡 너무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어디서 숨을 쉬고 내가 어디까지 이 숨으로 노래를 불러야 되는지 그거를 기억하는 게 제일 첫 번째예요. 그래서 숨 쉬는 부분을 체크할 겁니다. 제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이 박재정님의 헤어지자 말해요란 곡인데요. 이 노래를 들으면서 박재정님이 숨을 쉬는 부분마다 브이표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일 절만 가보겠습니다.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보시면요, 헤어지자고 말하려 하고 숨을 쉽니다. 그래서 숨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여기 숨소리가 들리는 부분마다 숨을 쉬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확하진 않지만 악보상에 이렇게 쉼표들이 있어요. 이건 지금 팔 분 쉼표인데 쉼표들이 있는 부분에서도 숨을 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저는 이 악보를 완벽하게 믿지는 않고요. 가수 목소리를 많이 믿는 편이에요. 쉼표가 없는 부분에서도 숨을 쉬는 경우가 있고 쉼표가 있는데 또 안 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수의 음원이나 라이브 영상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들어볼게요.
말하려 오늘 너에게 가다가 우리 추억
지금 보시면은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숨을 쉬었는데 여기 지금 쉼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 박재정님의 원곡 가수의 숨소리를 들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계속 갑니다. 이젠 안 끊을 거예요.
오늘 너에게 가다가 우리 추억 생각해봤어. 처음 본 네 얼굴 음, 마주친 눈동자 우어 가까스로 본 너의 그 미소들 손을 잡고 늘 걷던 거리에 첫눈을 보다가 문득 고백했던 그 순간 가보고 싶었던 식당 난생 처음 준비한 선물 고맙다는 너의 그 눈물들이 바뀔까봐 두려워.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자, 그래서 호흡을 제가 지금 체크를 했는데 크게 더 보여드릴 거예요. 어, 체크를 했는데 이렇게 되게 제가 체크하면서 느낀 건데 쉼표 없는 부분에서 숨 엄청 많이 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라이브 영상 보시거나 에이알 음원 들으시면서 숨을 꼭 체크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브이 체크된 부분에서 호흡을 많이 많이 마시세요. 숨은 무조건 많이 마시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뭔가 여기서 눌러 부른다거나 뭐 강하게 부른다거나 아니면 약하게 부른다거나 가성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지만 뭐 보컬 용어로는 카피라고 하죠. 어떻게 부를지에 대해서 이제 복사를 하는 건데, 제가 느끼는 카피는 내가 노래를 어떻게 부르겠다에 대한 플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체크하는 부분은 바이브레이션입니다. 뭐 바이브레이션은 뭐 잘 아시죠?
음이 이렇게 파형을 그리면서 진동하는 끝 마무리에서 많이 쓰는 음 처리 방법을 말하는데, 바이브레이션을 왜 체크해야 되냐면은 예전에 한 뭐 십 년, 이십 년 전 발라드들은 이 소절 말미에 다 바이브레이션이 걸리긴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저음이나 중저음, 중음까지도 바이브레이션을 웬만하면 안 걸고 가는 스타일을 요즘에 많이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바이브레이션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셔야 돼요. 근데 바이브레이션이 없는 부분에서 만약에 바이브레이션을 넣으면은 뭔가 노래가 되게 촌스러워질 수도 있고, 바이브레이션이 있는데 그거를 그냥 일자로 처리해버리면은 노래가 되게 밋밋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똑같아요. 바이브레이션도 노래를 들어보시면서 체크를 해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헤어지자고 말하려. 진동이 생겼죠. 이런 부분에서 저는 빨간색으로 물결 표시를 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안 적혀 있으면은 무작정 걸어요. 그냥 음이 길어질 때마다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너에게 가다가 계속 걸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정확하게 어디에 이제 바이브레이션이 붙는지 안 붙는지를 체크해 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너에게 가다가 우리 추억 생각해봤어. 처음 본 네 얼굴 음, 마주친 눈동자 우어 가까스로 본 너의 그 미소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지금 박재정 님이 바이브레이션을 많이 거는 스타일이세요. 그래도 막 과하게 걸진 않으시고 거는 둥 마는 둥 이렇게 거시는데, 여러분 제가 이제 이 헤어지자 말해요를 커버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 미소들 기회를 주길.
저는 웬만하면 좀 저음에서 안 걸려고 해요. 예를 들면 헤어지자고 말하려 약간 이렇게 거는 것보다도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뭐 이렇게 약간 그냥 깔끔하게 하는 것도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되게 음, 좀 깔끔하고 더 쓸쓸해 보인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약간 요렇게 저는 변형을 했거든요. 일단은 원곡 그대로 카피를 하시되 내 느낌을 추구하고 싶으시면은 약간 제가 한 시도처럼 요렇게 조금 바꿔주셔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쭉 계속 가볼게요.
손을 잡고 늘 걷던 거리에 첫눈을 보다가 문득 고백했던 그 순간 가보고 싶었던 식당 난생 처음 준비한 선물 고맙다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노래가 조금 모든 노래가 마찬가지인데 비슷한 패턴을 좀 반복하는 편이거든요. 그 패턴으로 이제 조금 더 이제 매력을 느끼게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노래의 매력은 요겁니다. 요거. 뭐냐면은 소리로 들려드릴게요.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자, 뭐냐면은 정확한 용어로는 새딛다는표라는 게 있어요. 한 박을 말이 안 되는데 한 박을 세 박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로 나눈 건데 설명보다 소리로 들려드릴게요.
오늘 너에게 가다가
요거예요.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너에게, 약간 요런 식으로 음을 따다다 하는 게 이 노래에 되게 많아요. 보면 여기 지금 너에게 있고 처음 본도 있고 뒤에 보면 마주친도 있고 계속 이 패턴이 반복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악보를 안 보시면은 진짜 노래를 많이 부르시고 감이 좋으신 분들이라면은 아시겠지만 좀 캐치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가 이 노래 잘 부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악보를 구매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악보엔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에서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 첫 번째, 이 따다다 이 박자 새딛다는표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하나 더 있는 게 눌렀다가 띄웠다가 눌렀다 띄웠다를 하는데 이거를 안 해주시면은 노래 진짜 재미없어져요. 이 노래가. 어디냐면은 여기요.
가까스로 본 너
가까스 눌렀다가 로 본 너 요런 식으로 눌렀다가 띄웠다가 눌렀다가 띄웠다가, 이게 근데 뒤에 가면 또 나와요. 고맙다는 너의 약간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진짜 유치할 만큼 대놓고 눌러주시고요. 눌렀으면은 한번 좀 가볍게 해주시고 또 눌러주시고 가볍게 해주시고 약간 요런 식으로. 그래서 포인트 두 가지, 이거 진짜 어 제가 연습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에요.
나는 너의
들리시죠? 진짜 여러분들이 노래방이나 뭐 공연을 하신다 더 하셔도 돼요. 진짜 더 오버하셔서 표현하시면은 현장에서 들으면은 더 다이나믹하고 쩔게 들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바이브레이션까지 지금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솔직히 여러분들 제일 궁금하신 거는 고음이잖아요. 근데 이 노래가 되게 높아요. 중요한 게. 뒤에 가시면 느끼시겠지만
그대 먼저 헤어지자 헤어지자 말해요.
일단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은 B 플랫까지 올라가요. 근데 보통 남자가 솔, 그러니까 B 플랫이 C예요, C. C보다 반음 낮은 이제 C 플랫인데 보통 남자들이 힘 줘서 목에 핏줄 세우면서, 저번 주에 피디님이랑 같이 노래방 가서 노래했는데 목에 핏줄이 막 서죠, 고음 낼 때. 어, 근데 고음 여러분 잘 내시려면은 뭐 되게 많잖아요. 뭐 두성 써야 되고 뭐, 뭐, 뭐 넘겨야 되고 뭐 많잖아요. 정말 그 다 맞는 말인데 진짜 중요한 거는 여러분 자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고음 내는데 이렇게 턱을 든다, 고개가 꺾인다, 어, 안 돼요. 제가 지금 말을 하는데도 고개를 드니까 막 목이 쪼이고요. 약간 손이, 소리가 변해요, 이렇게. 어, 제가 봤을 때 고음을 내기 되게 좋은 자세는 음, 그냥 정자세, 혹은 그래 조금 더 허용해서 턱을 살짝 당겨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호흡도 앞으로 잘 나갈 수 있고 소리 자체가 뻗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미스가 턱을 이렇게 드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진짜 턱을 많이 들었죠. 근데 많이 안 드셔야 돼요. 그리고 노래할 때도 턱 들면은 별로 안 멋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바뀔까봐 두려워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턱을 안 들면은 조금 더 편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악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은 부분이 계속 나오지가 않습니다. 내가 진짜 죽어라고 안 되는 부분이 별로 안 돼요. 한 포인트, 두 포인트, 그러니까 한 음, 두 음밖에 안 돼요. 지금 이거 봤을 때 해요 여기거든요. B 플랫. 그리고 뒤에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랑 날 떠 여기랑 이, 지금 제가 봤을 때 네 포인트예요. 그래서 네 포인트만 준비를 잘 하시면 돼요. 되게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입을 많이 벌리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입을 벌리는 그런 정도가 많이 벌리면은 막 제가 학생들한테 너 입 너무 안 벌린다, 입 좀 벌리자 하면은 막 입을 막 이렇게 벌리는데 이렇게 벌리시면 안 되고요. 그냥 필요한 만큼만. 어, 박재정님 뭐 라이브 영상 보셔도 아시겠지만 뭐 입을 막 해요 하면은 성대가 같이 막 열리면서 고음 나기가 상대적으로 조금 힘들어져요. 내가 어디가 힘든지만 아시면은 여러분 충분히 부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멀리 소리를 던지듯이 소리를 좀 이렇게 밀어내시면은 고음 처리하기가 조금 더 용이할 수 있어요. 조금만 불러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뭐 정확히는 이제 뭐 당기기도 해야 되고 머리에 울림을 써야겠지만 오늘은 뭐 조금 여러분들이 가볍게 어, 재밌게 보실 수 있게 설명하는 시간이니까 그 따다다 세디따는 표였던 거, 그리고 눌렀다가 가볍게 눌렀다가 가볍게 했던 거, 그리고 방금 말한 고음에서 자세 정자세로 부르고 멀리 있는 사람한테 소리 내듯이 밀어서 좀 부르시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노래하시는 것보다는 전문적으로 노래한다는 느낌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이렇게 처음 제가 노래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노래라는 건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노래하면서 되게 재밌거든요. 제가 몰랐던 그런 노래를 알게 되는 그런 과정도 너무 재밌는 것 같고, 이렇게 뭔가 내가 어떤 노래에 잘 맞는지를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도 저는 굉장히 의미 있고 보람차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가수가 아니라고 해서 아, 내가 뭐 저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가 아니라 정말 뭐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막 돈 주고 막 전문적으로 배우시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저한테 전문적으로 배우셔도 뭐 얼마든지 환영이지만 그냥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볍게 악보 인쇄하셔서 거기서 뭐 숨 쉬는 부분 체크하시고 주연우가 말했던 부분에 대해서 보시면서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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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하고 한번 불러보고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취미생활 하듯이. 오늘 첫 번째로 이렇게 해봤는데 종종 약간 요렇게 어, 카피하는 방법, 그러니까 연습하는 방법도 제가 좀 알려드릴 것 같고, 그리고 구독자님들 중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희망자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레슨하는 이런 영상도 찍어서 업로드하는 거 이제 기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연우였고요. 앞으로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쩌는 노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연우였습니다.